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에이아이 섹터, 에이아이 코인의 대장이죠. 지금 에이아이 섹터의 흐름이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이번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실적이 좋았다. 예상치 상회 사 분기 에이아이 섹터의 성장이 가속화되고 이 차 상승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차세대 반도체와 에이아이 성장에 기업들의 투자가 어마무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니어 프로토콜 역시 sharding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거래 속도를 다섯 배 빠르게 할 것이다. 에이아이 섹터의 대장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니어 프로토콜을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흔들리지 않도록 정확한 정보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 중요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맥점, 수익이 가능한 타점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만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먼저 보시면 팔월 마지막 추천 종목 레이어제로, 스택스, 에이다, 세이, 니어 프로토콜 매수를 했고, 니어 프로토콜 빼고 전부 수익을 가져가고 있어요. 항상 믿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팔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저는 모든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는데요. 추천 종목 팔월 수익을 놓치신 분들 우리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칠월 이일 멀티버스X 십팔 퍼센트 수익, 칠월 오일 시바이누 코인 십칠 퍼센트 수익, 같은 날 니어 프로토콜 십일 퍼센트 수익, 솔라나 십일 퍼센트 수익, 그리고 칠월 육일 엘프 이십오 퍼센트 수익. 우리 구독자분들께 일주일 동안 팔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드리는 것은 물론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우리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차트 교육 자료를 보내드리고 차트 공부와 매매 복귀를 항상 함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우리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소통방의 인원이 많이 있는 관계로 한 달에 백 명 입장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월말에는 항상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니어 프로토콜 차트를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추세, 상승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현재 시장 가격과 추세선의 이격이 좁혀져 있습니다. 근접해 있죠? 이러면 어떤 매매를 할 수가 있느냐? 손익비 좋은 매매를 할 수가 있고 단기간에 승부를 볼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추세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거나 전체 반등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서 되돌림을 기준으로 매수 범위를 좁히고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한다면 추세에 대한 수익을 보다 빠르게 급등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니어 프로토콜 공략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이번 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나오면서 실적이 예상치 상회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나올 실적과 사 분기에 있을 에이아이 섹터에 대한 상승, 그리고 기업들의 투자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섹터, 에이아이 코인의 대장인 니어 프로토콜, 이렇게 매력적인 자리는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반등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어? 지금 시장 가격에 뭐가 있어요? 영 점 오 되돌림이 잡혀 있습니다. 추세선과 영 점 오 되돌림 근접해 있죠? 여기서 공략이 들어가고 육일팔 되돌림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자. 자, 니어 프로토콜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오천육백이십 원에서 오천칠백사십 원 여기서 잡고 오천사백삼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현재 시장 가격과 추세선의 이격이 좁혀져 있다. 손익비도 좋고 반등 수익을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타점입니다. 이렇게 추세와 시장 가격의 이격이 좁혀져 있을 때는 승부 보기도 정말 좋다. 매력적인 타점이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니어 프로토콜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이렇게 추세하고 시장 가격이 근접했을 때, 이격이 좁혀졌을 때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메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지금처럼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이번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인데요. 이거를 왜 시작했느냐? 코인 매매를 이제 막 시작한 코린이 분들께서 정말 위험하게 매매를 하고 계세요. 풀 시드로 매수하고 비중 조절을 안 하고 계시죠? 제가 다 압니다. 이런 매매가 너무나 위험하고 손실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우리 코린이 분들께서 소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매 방법이 있다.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소액으로 부자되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유월 십일에 시작한 우리 소부 프로젝트, 오늘까지 엄청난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는데요. 게임스탑 백육십육 퍼센트 수익을 시작으로 트럼프 코인 백이십 퍼센트, 나코인 이십육 퍼센트, 톤코인 십오 퍼센트, 온도 파이낸스 삼십사 퍼센트, 도그코인 팔십사 퍼센트, 마지막 톤코인, 낫코인 한 번 더 먹어서 십팔 퍼센트, 도합 사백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십만 원으로 시작한 우리 멤버분들 벌써 오십만 원이 넘는 시드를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출금하면서 다시 십만 원으로 시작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우리 교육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교육방 참여 희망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직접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이 급하시거나 나는 소액으로 매매할 수밖에 없다, 이런 분들 정말 괜찮아요. 소액으로 매매하면서 도움 받으시고 이렇게 만족할 만큼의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